아, 맞네. 오늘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나온 날이죠.
네.
빅뱅 형들이 사 년 만에 컴백을 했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저희가 또 응원하고 형들을 사랑하는 마음에 브이앱을 킨 것도 있어요.
네.
그쵸?
네. 저 오랜만에, 아, 오랜만이래. 저는 그래서 어제 나오자마자 봤어요. 뮤직비디오랑.
아, 저도 어제
네, 바로 확인을 했는데 너무너무 또 뭐 멋있고 이런 거를 다 떠나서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.
음, 저도 약간 울컥하더라고요.
네. 슬프더라고요. 네.
음.
뭔가 그 지난 모든 순간들과 이야기들이 이게 좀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그런 느낌이랄까.
네, 맞아요. 그리고 오늘 지용이 형도 만났잖아요.
아, 맞아요.
음.
인사 나눴죠. 굉장히 반가워하시더라고요. 보고 싶으셨나 봐요.
어, 지용이 형 안녕하세요. 어, 안녕. 하고 갔더라고요.
이번에 또 헤어가 엄청 멋있으시잖아요.
그쵸. 근데 어, 누구나 따라할 수 없는, 아무도 따라할 수 없는
그쵸? 네. 소화하기 힘들죠.
무지개 머리를 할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?
아, 저는 못할 것 같아요.
저는 한번 해보고 싶어요.
해보세요 한번. 머리 길이도 똑같이 해가지고.
어, 아, 그래?
네.
어, 뭐 한번 해볼까요?
해보세요 한번. 자신 있으시면.
진디 스타일로.
진디.
어. 들어오세요.